안녕하세요. 경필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25 패턴 네 번째 시간으로서 깔끔한 어른체 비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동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더보기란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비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읍 역시 여기 요만한 칸 안에 자음을 적어주시고 세로 모음은 여기 보조선을 따라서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비읍은 이제 필순을 조금 다르게 해서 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폭은 요만하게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 이걸 먼저 그어주시고 약간 비스듬하게 그 다음에 얘를 내려서 바로 이어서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세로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모음일 때는 이 비침이 같이 이어서 가시면 되고 여, 아, 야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내려 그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게 앞전에 배운 미음 적을 때처럼 비슷하게 한 획에 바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요건 이제 어른 글씨들은 조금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대로 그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중 모음은 여기하고 여기에 그어줘야 되기 때문에 비읍을 왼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서 여기서부터 써줍니다. 그래서 여기 한 금, 그 다음에 여기 한 금, 이렇게 이중 모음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른 글씨에서 비읍을 조금 빨리 쓸 때 이런 식으로 쓰죠. 하나, 둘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휘 감아서 이렇게 해서 한 획에 쓰는 그런 글씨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반듯반듯하게 연습을 하시면 이 부드럽게 한 획에 쓰는 이 글씨의 비읍은 바로 아마 예쁜 모양으로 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다음은 받침이 오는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역시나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요만한 칸 안 정도에다가 자음을 적어주시고 세로 그리고 받침 영역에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읍, 네, 이게 기본형이 되겠죠. 그래서 어, 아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고 아래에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니은을 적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자 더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약간 위로 향하게, 다음 이렇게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만년필이라서 획을 옮기다가 조금 길어졌는데 이렇게 길지 않게 이렇게 사선 정도 위치까지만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중모음. 역시 이중모음은 여기 두 금을 그어야 되니까 왼쪽으로 조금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비읍 모양으로 적으면 적어주시고 휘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른 글씨에선 아 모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내리고 이렇게 획을 떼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꼬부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른 글씨들은 이제 요런 약간 곡선 같은 것들, 그리고 획을 분할하지 않고 이어씀으로써 조금 반듯반듯하면서도 빠르게 글씨를 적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다음은 아래로 모음이 오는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요만한 크기의 자음을 적어주시고 여기 점 있는 데서 모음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약간 올라가게 적어주시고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형, 그래서 오나 요는 이렇게 점만 찍어주시면 바로 글씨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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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이중 모음은 아래와 오른쪽으로 오는 이중 모음, 약간 왼쪽 여기에다가 비읍을 적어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아니 뭐 어떤 모음이 오든 간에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래 모음은 아래 모음으로, 오른쪽 모음으로 뭐 이렇게 아나 뭐 야, 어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하시면 이중 모음을 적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쓰는 비읍의 형태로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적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 모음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해서 이걸 바로 이렇게 이렇게도 적습니다. 조금 빨리 쓸 때 이런 것들이 어른 글씨의 어떤 그 기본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깔끔한 어른체 말고 필기체, 정말 빨리 써야 할 경우 시간에 촉박할 때, 그럴 때 쓰는 필기체에서도 이러한 특징들이 다 고스란히 사용이 되는 필법들입니다. 네, 다음은 아래에 받침이 오는 경우 똑같죠? 정자체처럼 적어주시고 모음 적어주시고 받침 영역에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요만한 크기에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적어주시고 여기 위치에서 이렇게 적어주시고 우, 오, 요, 유 그리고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받침 없이 아래로 쭉 내리면 이러한 글씨를 쓸 수 있는 유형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래에다가 다시 한 글자 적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적어주시고 시옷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이중모음 이렇게 이렇게 모음이 올 경우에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시고 적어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밑으로 오는 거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는 거 이러한 이중모음 글씨를 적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다른 형태의 비읍으로 적어 본다면 이렇게 적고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받침 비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침은 똑같이 쓰되 여기 아래 부분에다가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 부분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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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쓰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제 글씨를 적어보면 적어주시고 여기에 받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붙으니까 임인지 입인지 뭐 조금 가독성의 문제는 있지만 이제 약간 빨리 쓰다 보면 이런 식으로 적힙니다. 다른 글자 하나 적어보면 이렇게 적고 이렇게 하면 읍자를 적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깔끔한 어른체 네 번째 시간으로서 비읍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비읍 역시 이제 교재를 출력하셔서 열심히 기초필법들을 그리고 모양들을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